최근 핫한 논란이 되고 있는 수산업자 게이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주요 내용은 사기꾼의 성장기, 풀빌라 현직 걸그룹 응접대, 손담비와의 관계, 누가 얼마나 받아처먹었나, 잘해먹다 왜 걸렸나로 구성했습니다. 매일매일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검사 기자들이여 총경도 있건 게이트로 번지나, 수산업자가 선물 보낸 정관계 인사 최소 스물일곱 명, 박영수 특검 사이, 술게임 뒤 골프채 받아, 오징어 사기꾼, 현재로선 청와대 관련 없다. 과연 어떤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 역시 이런 사건엔 빠질 수 없는 것이 여자 연예인이죠. 손담비가 거론되고 있고요. 김용호연애부장 유튜버는 수산업자 게이트의 현직 걸그룹이 풀빌라에서 응접대를 했다고 밝혔고, 이는 경찰도 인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방송 중에는 말만 하면 다 아는 급이 되는 걸그룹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을 시간 흐름에 따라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사기꾼이 걸려서 깜빵에 감, 깜빵에서 기자 출신과 인맥을 형성, 첫 특별사면으로 조기 출소, 오직 말빨 하나로 정치인, 검사, 경찰, 언론과 만남, 자신을 천억 원대 상속자, 수산업자로 소개, 투자를 빌미로 김무성 친형에게 팔십억 사기 등 총 백십육억을 받아냄, 현재 재판 중이며 게이트로 파장이 커지는 중. 엠비씨에서 인터뷰한 사기꾼 김태우와 함께 일한 전 직원 증언에 따르면 상속세 때문에 신용카드를 못 쓴다. 항상 수천만 원이 든 가방에 현금을 들고 다니며 결제함. 몇억 원짜리 차를 앞뒤 안 재고 그냥 사버린다. 당연하겠죠. 애초에 자기 돈으로 산 것도 아니고. 그래서 김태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육십 일은 룸에 간다. 지정룸도 있었다. 접대하는 것을 직접 목격한 적도 있다. 유명 연예 기획사에도 방문해 선물을 뿌리고 연예인과 매니저들에게 명품 선물, 포르쉐도 선물. 인맥 혹은 연예계로 진출을 하려고 하거나 풀빌라를 갈 때 연예인을 제공받으려고 한 건 아닌지 싶어요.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유명 연예기획사에 가서 왜 돈을 뿌렸겠어요? 어쩌다가 이런 사기 천재가 나타나게 된 걸까요? 사진을 보면 왼쪽이 날씬할 때 김태우고 사기를 치면서 점점 살이 쪘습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김태우라는 인물이 범죄와의 전쟁 최민식과 내부자들의 이병헌과 엄청 겹치더라고요. 영화가 현실에서 모티브를 얻는다더니. 그는 과거 이천팔 년 어떤 법률사무소에서 알바를 하다가 변호사랑 사무장이 일처리를 하는 걸 눈대중으로 대충 보고 이를 사칭해서 첫 사기를 쳤습니다. 난놈은 남놈이에요. 이천구 년까지 삼십육 명에게 일억 육천만 원의 사기를 쳤습니다. 이후 사기가 발각돼서 칠 년 동안 도망다니다가 이천십육 년에 징역 이 년형을 선고를 받고 대구교도소에 수감이 됩니다. 자범에서 대형 사기꾼으로 성장하게 된 계기는 이 대구교도소에서 운명처럼 언론사 기자이며 정치활동을 하던 송승호를 만나게 되면서입니다. 송승호가 누구냐면 오십구 세의 언론기자로 이십 년간 활동한 사람으로서 건국대에서 특임교수를 지내기도 했고 각 언론사와 정치계 인맥이 두터운 사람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에 이십 대 총선에서 김천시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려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되어 구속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김태우가 김무성 전 의원과 그의 친형 그리고 유력 정치인들 각 주요 인사들을 만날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었어요. 은인 같은 사람인데 역시나 사기꾼들은 통수에 통수를 치죠. 김태우는 자신의 인맥 형성에 도움을 준 송승호조차도 오징어 사업 사기에 끌어다니려다가 십칠억 오천만 원을 가로챘습니다. 대단한 놈이에요. 그 둘이 같이 친해져서 복역을 하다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에 그러니까 군대 이 년만큼도 복역을 안 하고 특별사면 대상으로 선정이 돼서 풀려나게 돼요. 뭐 사유는 특이사항이 별로 없고 복역기간을 팔십 퍼센트 이상 채운 자범이라는 건데, 아, 이게 말이 되나요? 한 육만 명이 넘는 구속자 중에서 오백팔십여 명을 특별히 뽑아서 특사가 되는데 그 명단에 올라갔다는 게 지금 또 하나의 의혹으로 지금 제기가 되고 있어요. 이 송승호는 김태우를 월드투데이의 부회장이라고 소개를 하며 주위 정치인, 법조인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했는데요. 여기 약력을 보세요. 어쨌든 명함에 이렇게 직함 많은 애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 다 사기꾼 새끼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피해자 가운데는 김무성 전 의원의 친형도 있는데 그는 이 가짜 수산업자에게 무려 팔십육억 오천만 원을 사기당한 최대의 피해자예요. 증언에 따르면 그의 사업 소재지인 구룡포읍에 가봤더니 그곳에 있는 것은 회사는커녕 일개 시골 가정집에 불과하다는 걸 보고서 충격과 분노로 몸을 부들부들 떨었다고 합니다. 김무성 전 의원 잊지 않으셨죠? 과거에 그래도 잘 나가던 사람입니다. 여기가 부림물산 본사인데요. 여기 가서 <laughs> 봤으니 이게, 아니 이게 사업체인가요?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도 대번하게 사기치던 사람이 왜 걸렸냐면 누가 신고한 게 아니라 큰 돈을 투자한 유명 인사들은 접대 등 사실이 밝혀질까봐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약 오억 원을 투자한 개인이 돈을 달라고 찾아갔는데 웬 깡패들이 <laughs> 나와가지고 칼을 들고 협박을 하니까 일단 경찰이 왔겠죠. 그래서 체포를 하고 보니까 거물인 거예요. 여기저기 아는 사람도 많고. 그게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언론에서는 검사, 앵커, 경찰 총경, 논설위원 등 여러 사람들의 입건 사실을 보도하고 있는데요. 일단 밝혀진 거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 잊지 않으셨죠? 박영수 특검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특검팀의 특별검사인데요. 그는 포르쉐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로남불인 게 정유라는 말을 받았다로 해서 뇌물로 단죄를 했는데 포르쉐 받았으면은 이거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요, 저희가? 그가 받은 차라고 알려져 있는 게 포르쉐 파나메라 포라고 합니다. 가격은 일억 사천에서 이억 구천 사이로 알려져 있고요. 사진을 보니까 멋있네요. 저도 압구정에서 돌아다니는 거 몇 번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이런 거 포르쉐나 아니면 롤스로이스 같은 거 타고 가서 그냥 멋있는 데 가가지고 사진 찍은 다음에 이거 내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박영수 특검은 그가 포항에서 풀빌라를 여러 채 가지고 있고 고급 외제차와 배도 많은 그런 유명 재력가로 믿고 있었어요. 다 자기 후배를 소개시켜줍니다. 현재 광주지검 부부장 검사로 있는 한 검사는 김태우에게 수백만 원어치의 고급 시계와 삼천만 원가량의 금품을 제공받은 혐의를 받고 있어요. 이에 이 부부장 검사는 금품과 시계를 받은 사실은 부인을 했고 대게를 선물로 받은 것은 인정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는 또 포항의 전 경찰서장까지 소개를 받았다고 하는데 주소는 주호영 의원이 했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구찌 넥타이, 몽블랑 벨트, 그리고 이제 골프 커버 이렇게 선물을 받은 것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낯익은 얼굴이죠? 전 티비조선의 엄앵커인데요. 이 사람은 김태우가 생활운동단체의 회장 취임식을 할 때 동행해서 아우디와 케이 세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고 나서 엄앵커는 방송에서 하차한 상태입니다. 그 밖에도 건대 교수들도 사기를 좀 당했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 나오는 멤버들. 이 사진 좀 보세요. 국회 빨간색 포르쉐랑 롤스로이스 타고 가서 사진 찍은 거. 저기 주차 금지구역인데 일부러 국회 배경으로 사진 찍은 거예요. 여기 롤스로이스 뒤에 사진 보면은 주차금지 딱지 붙어있죠. 국회 볼일 있어서 간 민원인들은 저런 차 타고 오지도 않고 설사 이런 거 타고 왔어도 다 주차장이나 융중로로 가서 대고 걸어 들어옵니다. 이런 게 사기꾼 놈들의 특징이에요. 김용호연애부장 유튜버에 따르면 가수 손담비와 김태우가 연인관계라고 하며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아주 깊은 관계였다고 해요. 손담비가 동백꽃 필 무렵 촬영할 당시에 김태우가 포르쉐랑 롤스로이스 세 대에다가 뚜레쥬르 빵을 가득 싣고 와가지고 스태프들한테 간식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간식을 선물할 거면 커피차나 밥차 보내면 되지 왜 뚜레쥬르 빵을 <laughs> 롤스로이스에다가 가득 채워가죠? 차 자랑하면 뭐다? 그 밖에도 김태우는 자기가 참석하는 시상식에다가 손담비를 초청해가지고 행사의 급을 올리는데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 사진은 김태우 집에 진열되어 있던 건데요. 보세요. 사람 제정신이 아니에요. 청와대 선물용 술, 찻잔, 시계, 사진. 결정적인 건 이 편지인데요. <laughs> 아니 이런 편지가 청와대에서 일반인한테 나올 수가 있나요? 특히 이 폰트를 보세요. 폰트가 뭐 한글 샘물체 같죠. 이런 걸 또 놓고서 사진 찍어 갖고 다니면서 아, 나 청와대 인맥 있는 사람이다, 빵빵한 사람이다 사기 쳤을 거예요. 이 사진은 김태우의 카톡 배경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제 주변에도 이런 거 하고 다니는 사람 몇 명 있는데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사기꾼 같아요. 이 수산업자는 조사를 받던 중에 포항 고급 펜션에서 응접대를 했다고 진술했어요. 앞서 김용호 연예부장이 말했던 현직 걸그룹 주장과도 일치하는 진술이고요. 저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용호 부장에 따르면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잘나가던 현직 걸그룹이라고 합니다. 장소는 escape라고 하는 풀빌라인데요. 룸타입은 티몬 같은 사이트에는 A타입이랑 B타입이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로 팔리고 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저런 사이트에 공개 안되는 C타입이 있습니다. 주말에 보니까 일 박에 한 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 복층 구조에다가 인피니트 풀 있고 뭐 썬베드에다가 바다 바로 앞에 있고 여기서 걸그룹이랑 재밌게 노셨겠네요. 누가 놀았냐? 이 김태우 지인에 따르면 보도된 사람들은 다 온 것 같아요. 부장님, 뭐뭐뭐 대표님, 뭐뭐뭐 회장님, 무슨 무슨 대학 관계자들, 그리고 국회의원 몇 명 왔었거든요. 제일 비싼 방을 서슴없이 현금 주고 빌리니까 그 사람은 한 달에 한 번씩은 무조건 오고 손님들을 자주 보냈던 것 같아요. 알만한 분을 보시거나 그런 건 김뭐뭐 국회의원. 이거 <laughs> 동영상이라도 나오는 날에는